AI 붐, 이게 진짜일까요? 아니면 거품일까요? 요즘 가장 뜨거운 질문이죠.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오천억 달러, 스타게이트라는 AI 프로젝트 딱 하나에 들어가는 돈이에요. 엄청나죠? 근데 이게 시작에 불과해요. 이천이십구 년까지 에이아이에 쏟아부을 돈이 일조 육천억 달러를 넘을 거라고 합니다. 이 엄청난 돈, 과연 제대로 된 투자인 걸까요? 아니면 곧 터질 거품일까요? 한번 따져보죠. 자, 먼저 이게 위험한 거품이라는 쪽 이야기부터 들어볼게요. 심지어 OpenAI의 CEO 샘 올트먼마저 "네, 거품 맞아요" 라고 인정할 정도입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지금 시장 가치가 닷컴 버블이 터지기 직전 수준이에요. 좀 불안하죠? 기업 가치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돈은 몇몇 회사에만 쏠리고 있죠. 전형적인 거품 신호라는 겁니다. OpenAI만 봐도요. 벌어들일 돈보다 무려 서른여덟 배나 높은 가치로 평가받고 있어요. 경고 신호는 분명해 보이는데 혹시 이번엔 좀 다른 게 아닐까요? 반대쪽 이야기도 들어봐야죠. 반대로 이건 진짜 성장이라는 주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것들이 그렇죠. 닷컴 버블 때와는 달라요. 지금 AI 기업들은 진짜로 돈을 벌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실제로 효과도 엄청납니다. AI 비서 코파일럿을 썼더니 개발자들 일이 오십오 점 팔 퍼센트나 빨라졌대요. 이게 그냥 이론이 아니라는 거죠. AI 덕분에 지금 당장 회사들이 돈을 더 잘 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과연 AI 기술이 이 모든 기대를 만족시킬 만큼 대단할까요? 사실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AI 기술에는 아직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충격적이죠? 인터넷 없이는 지피티 파이브가 내놓는 답의 절반 가까이가 틀렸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스케일링의 벽이라고 부릅니다. 돈을 아무리 쏟아부어도 성능이 별로 안 오른다는 거죠. 수십억 달러를 더 써도 성능은 찔끔 오른다는 거예요. 이러면 투자자들이 실망할 수밖에 없겠죠.
자, 정리해볼까요? 거품이라는 쪽, 그리고 진짜 성장이라는 쪽, 주장이 정말 팽팽하죠.
결국 기술의 진짜 가치가 이 엄청난 기대를 따라잡을 수 있느냐에 모든 게 달렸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